오늘 생일의 주인공 사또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뽐날 따라 하시오. 사또! 생신 감축드리옵니다. 어허, 이놈들이 더위를 먹어서 그런가 목소리가 요거밖에 안 나오나? 더 큰 목소리로 사또! 생신 감축드리옵니다. 얼씨구 맘에 드는구나. 어디 보자. 우리 사또가 어디 오시나.
떴다!
우리 사또가 아니 어디 그래.
잘하자. 백하가 하지 마. 백하가 하지 마. 아, 진짜. 백하가 하지 말라고, 백하가 하지 말라고. 내가 지나갈게요, 지나가.
어디 있어? 사또!
지나간다고, 비키라고.
사또!
비켜, 비켜. 비키라고. 내 관아야, 내 관아, 내 관아라고, 비켜. 비켜, 내 관아야, 내 관아.
아유, 아유, 사또 왜 이렇게 뒤에서 나오십니까?
어제 먹은 술이 잘못됐는지, 아우, 배가 너무 안 좋더라.
어제 아주 들이치더라는데 그런 줄 알았다.
아우, 아우.
응.
아, 이봐.
예.
뭔 사람들이 이렇게 많냐?
아이고, 사또 왜 또 모른 척 하십니까? 오늘 사또의 생일날 아니옵니까?
안 잊었구나.
어떻게 이제 전야제를 하는데.
아유, 이방아, 근데 너무 많다, 너무 많어.
이거 다 사, 사도 생일 때문에 다 이거 끌려온 사람들 아닙니까? 끌려온 사람들.
뭐, 뭐? 끌려와? 뭐, 끌려오셨어?
사또 매력에 끌려왔네 또.
에헤이, 그렇네, 그렇네.
사또 매력에 끌렸네.
아이, 다 내 매력에 끌려왔다, 이거야? 야, 그런데 그거, 혹시 조세호 씨 끌려왔니?
예예예. 조세호 도령.
조세호 왔어, 조세호? 내 생일잔치 왔어?
조세호 도령. 조세호 도령.
조세호.
사또 몰라서 안 왔나 봅니다.
어허, 몰라도 와야 하는 곳이 있거늘.
에헤, 제가 연락 한번 하겠습니다.
어, 오라고 하거라.
이런 못된 자를 봤나 이런 이런.
어허, 몰라도 와야지.
몰라도 와야지.
조세호 도령 이거 이거 이방아.
어, 어, 어. 예.